여러분은 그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내면의 어떤 존재를 여러분은 이미 자연스럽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진정한 나, 참나에 대한 의식입니다. 여러분은 삶에서 힘든 사건을 겪으면 그 사건을 이럴 수는 없어 하며 저항하거나 또는 그럴 수 있지 하며 받아들입니다. 내적 성장의 첫걸음은 여러분의 삶을 저항하거나 받아들이고 있는 그 안의 존재가 누구인지를 이해하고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마주하는 다양한 것들이 있죠. 삶의 문제나 사건, 생각이나 감정, 느낌, 외부 세계 등등 이 모든 것들 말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진정한 나는 그저 그 안에서 이 모든 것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 안의 여러분은 보는 자입니다. 보고 있다는 말은 인식하고 있다는 말이기도 하죠. 제가 곧 할 말은 벌써 세 번째로 하는 말인데요. 인식은 주체와 대상이라는 관계만 있을 뿐 주체와 대상이 같다라고 볼 수는 없다 입니다. 그렇다면 삶의 문제나 사건, 생각이나 감정, 느낌, 외부 세계, 이 모든 것들은 인식의 대상이고 진정한 나는 인식의 주체겠죠. 주체인 진정한 나와 대상인 이 모든 것들은 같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 안의 여러분은 이 모든 것들을 보는 자입니다. 아기였을 때의 나와 성인이 된 나는 동일한 존재이죠. 아기였을 때도 나라는 말을 사용했고 어른이 돼서도 동일한 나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나는 몸이 이렇게나 많이 변했는데도 그 안에 그대로 동일하게 존재합니다. 이렇게 여러분은 삶에서 많은 것들이 변화한데도 나라는 말을 사용함으로써 직관적으로 그 안에 있는 진정한 나의 존재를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힘든 상황에 있는 나와 행복한 상황에 있는 나, 상황은 다르지만 그 상황들을 경험하는 나는 늘 동일한 존재입니다. 힘든 상황과 행복한 상황이라는 대상들을 그 안에서 하나밖에 없는 주체로서 경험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내적 성장의 길에서 논하고 있는 모든 것의 핵심입니다. 그렇기에 여러분은 내면 그 안에 있다는 것을 늘 알아차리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외부의 다양한 대상들이 그 안의 자리에서 중심 잡고 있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이죠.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생각이나 감정, 외부 세계가 아닙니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생각이나 감정, 외부 세계를 보고 있는 자이며 경험하는 자인 진정한 나입니다. 진정한 나의 자리, 즉 의식의 자리에서 모든 것을 알아차려야 합니다. 의식의 자리에서 알아차린다는 것은 나의 수많은 외부 대상들은 인식의 주체인 나와 같다고 볼 수 없음을 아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의식의 자리에 있다는 것은 여러분이 그 안에 있음을 스스로 아는 것인데요. 마음속으로 안녕이라고 말해보세요. 여러분은 안녕이라고 말하는 소리가 마음속에서 들렸거나 안녕이라는 글자가 마음속에서 보였을 것입니다. 의식의 자리를 찾아 돌아가는 법은 그 소리와 글자를 듣고 본 나는 누구지? 하며 깨닫는 것입니다. 안녕이라는 소리나 글자를 듣고 보았음을 의식하고 여러분은 안녕이라는 소리나 글자를 듣고 보는 자임을 또 의식하여 여러분이 그 안에 있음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혼란스러운 상황에 있으신가요? 그러면 먼저 주변 환경, 생각, 감정 이 세 가지를 의식의 자리에서 알아차려 보세요. 내 주변 환경과 내 생각, 감정은 나와 동일시될 수 없으며 그저 진정한 나, 참나가 지나쳐가는 대상들일 뿐임을 알아차려 보세요. 알아차림으로써 여러분은 이 모든 것을 그 안에서 지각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으세요. 알아차린다는 게 처음부터 쉽게 되는 것은 아닌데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늘 스스로에게 물어봐 주세요. 나는 누구인가? 하고요. 그 안에서 경험하는 진정한 나를 알아차리는 것이 그 혼란스러운 마음속 소란에서부터 해방되기에 첫 걸음입니다. 여러분은 누구신가요? 혹시 이런 질문을 받으면 여러분의 이름을 말하시거나 여러분의 성격 또는 직업으로 대답하셨었나요? 하지만 저는 여러분의 이름, 직업, 성격, 취향, 감정 등등 외부와의 관계 속에서 만들어진 여러분의 개인적인 인격을 묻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개인적인 인격은 시시각각 늘 변하기 때문이죠. 제가 묻고 있는 것은 여러분 안의 변하지 않는 이름이나 직업, 성격 등으로 조건 지어지지 않은 순수한 존재를 묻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누구신가요? 저는 여러분이 진정한 나는 누구인가? 를 끊임없이 묻고 여러분이 그 안에 있음을 스스로 아는 의식의 자리로 늘 중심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의 내면이 성장하는 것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가장 필요한 배움, 가장 좋은 타이밍에 받아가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